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좁고 협소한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아주 절묘하고 재밌는 그런 맥점 문제이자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귀 쪽에 있는 흑대마는 알뜰하게 두 집, 세 집을 내고 사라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요 가운데 있는 흑돌들이 아직까지 삶을 확보하지 못한 그런 모습이죠. 자, 절대적으로 위험에 빠져 있는 이 위기 속에서도 정신을 똑바로 차린다면 이 흑돌들을 구출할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멋진 일을 흑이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힘차게 다 같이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를 보면은 일단 좀 특징 중에 하나가 좀 일감이 많이 떠오른다는 것이죠. 자, 그 얘기인즉슨 내가 어느 한쪽의 수를 정했을 때 백이 응수할 수 있는 방법도 많고 그만큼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런 것처럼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가 많이 가미될 수 있는 문제가 사실은 수읽기 향상에 굉장히 좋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떠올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곳을 단수를 치는 것이죠. 자, 백이 이제 이쪽을 이어간다면, 그렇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급소 자리가 눈에 딱 하나가 들어옵니다. 여길 붙이면 아무래도 백이 이 호구 자리를 들어갈 수 없는 만큼 이 백대마는 깨끗하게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자, 백이 어쩌겠어요. 뭐 실수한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라도 최선의 수를 감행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백이 일단 실수한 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렇게 단수를 쳐가는 것이 그래도 백은 가장 좋은 선택이 됩니다. 그래 놓고 나서 이렇게 수상전을 해가면, 자, 지금 당장은 이것이 작동하지 않을 만큼 수가 많이 늘어져 있긴 한데, 자, 이게 이제 끝내기 중반전에 들어가면은 흑이 여기에서 눈을 흘끗흘끗 쳐다보면서 이 늘어진 패를 감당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큰 자리를 몇 번은 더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만큼 이제 흑이 성공한 그림이라고 할지라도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그림을 찾아줘야 돼요. 자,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게 좋았을까요? 막았을 때 단수를 치겠다라는 그런 심산인데, 연결하면 따낼 수 있고요. 이쪽을 따내도 이렇게 따내서 흑이 원하는 그림을 환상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죠? 그렇죠. 바로 백이 똑같은 자리를 이렇게 결행함으로써 늘어진 패의 맛을 남겨놓는다고 하면 백이 실수는 크게 했지만 이게 끝내기에 가서 상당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자, 흑은 그것까지 내주지 않을 수 있다면 정말 좋겠는데요. 그렇죠. 바로 이 자리를 이렇게 딱 치중을 가는 거예요. 백이 이제 어느 한쪽을 막아가면 이렇게 수상전을 하는 것은 정말 큰일 날 일이에요. 백이 안쪽 수를 메꿔주는 것이 아니고 이때를 이제 기회를 틈타서 바깥쪽을 메꿔버리면, 자, 오히려 거꾸로 유가무가로 흑대마가 잡혀버리고 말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흑은 마지막까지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쳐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거는 백이 꼼짝도 못하고 잡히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렇습니다. 이 치중 한 방으로 지금 백이 무너지는 모습을 감상할 수가 있죠. 자, 너무나도 통쾌하게 흑이 백대마 전체를 잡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당연히 백의 입장에서 좀 더 좋은 수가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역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죠. 자, 이 자리를 가서 여길 두면은 이제 방어를 하고 석점을 따내면은 치중을 가서 흑대마를 이제 꼼짝도 못하게 잡으러 가겠다. 이제 이런 계획을 갖추고 있는 백의 모습인데요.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흑도 여길 늘어갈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따내가지고 백한테 이제 여기를 불러옵니다. 자, 그래 놓고 나면은 이 자체로 흑대마를 살려낼 방법은 없지만 여기를 패로 만들어내면서 바깥쪽을 이렇게 진출하자고 팻감을 쓰면서 이쪽을 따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은 수라고 할까요? 다른 옵션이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먼저 먹여치는 것이 좀 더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따내고 나서 이어갈 수는 없으니까요. 이건 너무 불리하죠, 백이. 따내고 따냈을 때 이어가 준다면 집으로는 한 집 손해가 되긴 하는데, 자, 근데 이거는 충분히 흑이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백이 이곳을 들어왔을 때 이제 선패를 만들어낼 수 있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자, 중반전의 선패는 굉장한 그런 이점을 남겨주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먹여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흑이 뭐 좀 나쁘진 않았는데, 자, 근데 흑이 패를 내기 전에 백의 입장에서 더 좋은 수가 없는지 한 번쯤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은 여기를 막는 거는 이제 최악이에요. 일단 따내면은 이거는 백의 생사를 오히려 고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백이 울며 겨자 먹기로 오히려 본인이 살아가는 패를 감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흑이 잘 두긴 했는데 가급적이면 완벽한 선택을 해야 되겠죠. 먼저 선치중을 가지고 나면은 그때 여기를 따내게 되면 오히려 백대마를 잡아내면서 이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항상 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는 법이기 때문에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곳이 급소인 줄 알고 백이 정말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런 자리인데 패를 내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의 급소는 바로 흑이 둔 자리. 그렇죠. 적의 급소, 나의 급소로 이렇게 옮겨가게 됩니다. 흑이 따내면은 치중을 가주고요. 자, 이제는 백의 사활이 아무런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당연히 흑이 바깥쪽을 탈출하는 것은 몇 발짝 못 나가고 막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정말 흑이 너무 쉽게 생각하다가 백의 이 급소 일격 한 방에 모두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 문제가 바로 혼자만의 수읽기를 하기가 정말 쉬운 그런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급소가 뭐 이런 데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일단 들여다보는 데 있지 않는 바보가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 여기서도 이제 같은 로직이 반복이 됩니다. 흑이 있기만 하더라도 백이 사활이 걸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늘어진 패를 백이 울며 겨자 먹기로 내고 끝내기에서 그 대가를 좀 받아가는 거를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은 그것을 안 내주는 방법은 여길 미는 것도 아니고 역시 선빵 치중을 먼저 가주면 그것을 또 이겨낼 수가 있어요. 있는 거는 모조리 다 흑돌들을 연결해 놔면서 백대마를 사냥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를 끊는다면 단수 쳐가지고 뭐 이거는 나쁘지 않죠. <laughs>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최상이죠. 백대마를 공짜로 잡아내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백은 이 자리를 막는 것이 아주 좋은 급소 자리가 됩니다. 자, 이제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이었을 때 이 석점을 살리려는 욕심만 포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백돌이 오히려 거꾸로 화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백은 단단하게 이 자리에다가 두는 게 이제 센스가 좋은 수예요. 따내는 것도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이제 팻감을 없애는 방법이 팻감이 하나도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안쪽에 이제 이런 데를 붙여도 석점만 포기하면은 흑대마는 잡혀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역시 지금 뭔가 그럴듯한 함정이 흑이 스스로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먹여치는 수. 자, 근데 이거는 따냈을 때 이렇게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수읽기를 하기가 정말 쉽단 말이에요. 아, 내가 한 수 차이로 이겨냈구나. 나는 수읽기의 천재인가 보다. 요렇게 지금 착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자, 백이 여기서 이제 요 있는 수로 손가락 한번 휘저어주면서 여길 따내면은 아, 너는 착각의 달인이야 라는 것을 흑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먹여치는 거는 또 준비가 안 돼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필살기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바로 여기를 치중 가는 그런 수인데요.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백이 응수하는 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자, 일단은 백이 따로 떨어진 두 집을 내고 싶다라는 욕구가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따내가지고 뭐 이렇게 단수 치면 아까 보셨다시피 이 자리만 막아내면 흑대마를 잡아낼 수 있다라는 확신이 좀 어느 정도 드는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자, 그렇다고 이걸 뭐 먹여쳐도 따내면은 다 받아줘도 흑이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겠다라는 확신이 또 들죠.
자, 그래서 흑이 치중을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때만 석점을 또 포기하면은 백은 또 그럴듯하게 흑대마를 잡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의외로 아까는 좋은 수였던 이 수가 흑에게 엄청난 기회를 내주게 됩니다. 바로 여기를 쏙 밀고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흑이 어딜 둬도 백이 이쪽을 막았었기 때문에 그 자리가 역으로 흑에게 급소가 된다는 사실이죠. 백이 뭐 이렇게 느슨하게 막는 거는 큰 화를 입게 되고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막아가야 되는데 그때 단수 한 방. 이제 이어갈 수는 없겠죠. 백은 당연히 여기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요. 그때 이제 이런 착각하면 곤란합니다. 백은 여길 따내주는 것이 아니고 여길 이어가면은 흑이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딱 따내면은 이제 그림이 나오죠. 잡으러 가자니 백대마가 잡힐 것이고 여길 있자니 흑을 살려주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흑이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요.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여기 따낸 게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번엔 여길 이어야 될까요? 마찬가지의 반복이에요. 이걸 두면은 이렇게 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고 흑이 착수금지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치면은 여길 따내겠다는 얘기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백이 기지를 발휘합니다. 바로 여기를 딱 막아가는 것인데, 자, 근데 이게 아직까지 좀 유혹의 한 수가 있어요. 단수 치는 거는 이렇게 둬가지고 여길 따내면 이렇게 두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죠. 그런데 갑자기 흑이 여기를 먹여칩니다. 굉장히 유혹적인 장면이에요. 아마 여기서 손이 나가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 독사가 한번 이렇게 내주게 되면은 갑자기 흑이 백을 자충으로 몰아내면서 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 발생했죠. 자, 그래서 이 수는 정말 독이 가득 발라져 있는 사과라고 보시면 돼요. 백은 이렇게 두거나 여길 이제 비로소 따내가지고 이 석점을 내어주면 흑대마는 잡히게 되는 것이죠. 자, 흑이 지금까지 헛방을 좀 많이 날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이걸 보고 지금쯤은 어디를 둬야 할지 좀 느낌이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렇죠. 이 문제의 핵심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맥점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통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백이 두어간 자리, 그 자리를 먼저 선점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일단 백한테 물어봅니다. 안쪽으로 받을래 말래? 자, 이거는 백돌이 지금 굉장히 늘어진 패를 나중에 준비해야 되잖아요. 아까보다는 이렇게 해서 조금 덜 늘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두 수 늘어진 패인 만큼 거기다 백대마가 잡히는 상황인 만큼 흑이 살고도 남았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흑이 두 번 기다리고 큰 자리 20집씩 한번 가고 그 다음 패를 해도 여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거기다가 자체 패감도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고려할 수 없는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이게 안 된다라고 보면, 자, 이제 넘겨주면 안 된다라는 건 기정사실이 돼 있죠. 무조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많이 나자빠집니다. 자, 혼자만의 수읽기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단수 치면 따낼 거고 따내면은 이어줄 거고 여길 둬서 살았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길 딱 들어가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패가 된다는 거예요. 팻감을 써주고 나서 이렇게 따내면, 자, 이게 이제 요 자리를 딱 두면 안 받아버릴 확률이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의외로 집이 쉽게 잘 안 나는데 이 자리를 가면은 여기서 멀찌감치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가지고 좀 터지긴 할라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끼우고 나서 나가야 되는데 딱 봐도 좀 골치 아프잖아요, 이거는. 그쵸? 네, 여기 젖히는 관계도 있고. 자, 그래서 이게 나가는 팻감을 쓸 때 이쪽에다가 집을 마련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슬라이딩을 제대로 한다고 해도 집 나는 공간이 잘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자니 이렇게 두면은 몇 발자국 슬슬슬슬 물러나다 보면은 집이 형성되는 모양이 잘 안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끊는 거는 이런 거 한번 침착하게 해주고 단수 한번 쳐주고 여기 나 끊는 거 이렇게 딱 둬주면 요 사활은 자체 내에서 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치중을 가고 수상전 굳이 하지 않더라도 백대마는 이미 살아있는 모양이라서 흑돌은 자연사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 흑이 팻감을 쓸 수 있는 것은 센터로 나가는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럼 이제 있고 이게 죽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중앙에 뜀뛰기 하는 동안 백한테 엄청난 실리를 내줘야 되겠죠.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백한테 패라는 선택을 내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수를 봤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셔야 돼요. 그렇죠. 바로 고수답게 돌을 버릴 줄 아는 그런 현명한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자, 일단 백이 연결하는 거는 단수 쳐서 뭐 얘기할 가치가 없는 그런 수로 전락해버리고 말죠. 백은 무조건 돌을 따내야 돼요. 단수 치고 연결할 수 없고요. 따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딱 따내면 이제는 더 이상은 백이 흑을 잡으러 가는 것을 고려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으면은 알토란이 두 집을 내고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아마 이 문제를 보면서 사실 여기 단수나 요런 수읽기 혹은 여길 치중 가가지고 이렇게 수읽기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수읽기의 핵심은 내가 두는 수를 잘 두는 것도 중요한데요. 상대방의 수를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자가 진정한 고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를 뒀을 때도 백이 이렇게 두면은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이 반드시 이 자리를 가야만 했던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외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치중 갔는데 백의 응수가 하나라도 잘못된다면 다시 한번 이 흑이 둔 수가 묘수로 다시 둔갑하면서 좋은 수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게 문제가 꽤나 난이도가 있는 게 백의 입장에서 좋은 수를 봐야 되고 흑이 이렇게 속임수를 둬도 백의 입장에서 정확한 응수를 해줘야만 흑대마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장면이었습니다. 그것까지 읽어낸 자에게만 그 다음 맥점을 진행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허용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늘어진 패는 할 수가 없었고 이렇게 뒀을 때 마지막 함정이 하나가 있었죠. 패를 남겨줄 수도 있다는 그런 함정이었는데요. 요때 침착하게 사과를 하나 더 들이밀면서 백한테 선물로 주고요. 이렇게 흑대마를 살리면은 정말 완벽하게 이 흑대마를 살리는데 성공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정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맥점 퍼레이드의 연속인데요. 수읽기란 무엇인가? 나도 최선의 수, 상대도 최선의 수, 이것을 번갈아 가면서 읽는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정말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